방송 대기실 인증샷이 또 따로 있더라고요.
그럼요.
맞아요.
자, 또 준비를 했어요.
아, 귀여워.
와우.
야, 근데 이 손가락이 매번 다르네요.
네, 맞아요.
네.
이건 그냥 기분에 따르는 건가요? 아니면 어떤 그런 뭐 표시가 있는 건가요?
한번 설명해줘요.
그냥 저 위에 두 사진은 제 손인데요.
네.
멤버들이 그 밑에 두 개를 먼저 했더라고요. 이렇게 하트로.
저거 제가 두 개 다 한 거예요.
그래서 그렇습니다.
몰랐어?
아, 그래요?
그래서 제가 그거를 보고 하트 좋은데 뭔가 좀 새로운 걸 좀 해보고 싶다라 해가지고 좀 만들었거든요.
네. 그럼 혹시 무슨 뜻인지 좀 알 수 있을까요? 이 손가락 두 개는 뭐죠?
왼쪽 위에는 약간 그 괄호 플러스 약간 V 이런 느낌으로 <laughs> 만들었고, 저거는 와우란 뜻입니다.
이거 뭐죠? 아, 닭발을 건가요?
닭발?
와우.
와우. 야, 이게 와우다.
W. 네, W W.
그래서 전 참 궁금한데 두 손으로 이렇게 찍으셨잖아요. 휴대폰은 2로 물고 계시는 건가요?
맞아요, 맞아요.
이게 어떻게 하신 거예요? 누가 찍어준 거예요?
그 직원분께서 찍어주셨어요.
이렇게 얼굴 앞에 대고?
네. 찍어주셨습니다.
아주 노력이 가상하십니다. 네.